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요, 수제 그, 수제 그 뭐지, 실리콘 그 점토 있잖아요. 그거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준비물은 물풀도 되는데 저는, 어, 착풀, 착풀을 쓸 거고요. 그 다음에 저 이거 되게 간편하더라고요. 목공풀, 그 다음에 아이클레이 흰 색깔, 아무 색이나 상관없으세요. 그리고 제일 중요? <laughs> 어쨌든 중요한 물감. 저는 어떤 색을 쓸 거냐면요. 어, 이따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동영상을 찍어야 되니까. 그리고 저을 거, 그리고 섞을 통. 어머, 섞을 통. 섞을 통이 필요합니다. 근데 저는 요따가 안 할 거예요. 왜냐면은 제가 여기다 하면은 너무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요 통에 딸 거고요. 여기다가 일단은 물풀을 짜줄 건데요. 제가 유튜브를 초기화해갖고 다시 찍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걸 이렇게 짜줍니다. 이 비율이 되게 중요해요. 착풀은 조금 이렇게 이런 액체 괴물 같은 그런 질감이 있어요. 그래서 좋고요. 봐봐요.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또 끊어져요. 이렇게 덩어리 같이 지는 것처럼. 그리고 소다도 필요하실 수가 있어요. 소다를 필요하실 수 있어요. 제가 너무 <clears throat> 잡담이 많았나요? 저는 빨간색 물감을 쓰도록 하려고 했는데 물감이 없네요. 물감이 이거 조금 아까워요. 왜냐면 많거든요. 제가 색깔 고르고 올게요. 저는 초록색을 골랐는데요. 초점이 안 맞냐? 아, 어차피 이거만 초점 맞으면 되니까. 이거를 쭉 짜주세요. 쭉. 쭉. 이 정도. 이 정도 짜주세요. 왜냐면은 이게 조금 풀이 조금 많이, 아, 이게 물감이 조금 많이 들어가갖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렇게 섞어줍니다. 섞어 올게요. 이렇게 섞어 주었고요. 지금 이게 조금 왜냐, 왜 밝냐면요. 그, 지금 햇빛이 너무 세갖고 그래요. 있잖아요. 이거 여기다가 아이클레이는 한 요 정도, 요 정도 준비해 주시고요. 여기다가 저는 목공풀을 한 요만큼, 요만, 한 이만큼 짜서 섞어줬고요. 이렇게 해서 조금 끈적끈적해요. 보시면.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섞은 데다가요.
이걸 넣어주세요. 엄마야. 아! 망했어요. <laughs> 이걸 넣어주고 묽어질 때까지 계속 섞어줍니다. 계속 섞으면 좀 시간이 걸리니까 저는 이거 섞어 올게요. <clears throat> 조금 이렇게, 아, 조금 이렇게 되셨으면요. 조금 끈적끈적하죠? 이렇게 하다 보면 계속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요. 숟갈에 있는 것도 점점 떼어지는데요. 저는 여기다 소다를 넣어줄 거거든요. 소다를 넣으시려면요. 소다를 넣어주실 거예요. 근데 얼만큼 넣느냐에 따라서 완전 뭉치다든지 그런 거, 그런 걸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해보도록 할 거예요. 근데 음표 스틱이 아니다. 저는 음표 스틱으로 한 요 정도를 넣어줄 거예요. 이 정도 넣어준 후 섞어줘 보여요. 섞어주시면요, 조금 뭉쳐지거든요. 이 정도만 넣고서 섞어 올게요. 이렇게 되셨나요? 잠시만요. 제가요, 이거 한 단계 더 높이고 올게요. 이렇게 높이고 왔고요. 제가 이거 만든 걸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근데 흐르는 점토도 조금 될 것 같아요. 이게 손에도 안 묻거든요. 이렇게 안 묻어요. 몰드가 떠지는지 한번 봐보겠죠. 저는 어떤 몰드를 뜰 거냐면요. 어, 그릇이 어딨지? 이게 제가 구매한 그릇이 이거 다 아니에요. 이거, 이것뿐만이 아니고 더 많거든요. 저는 이 오목 그릇으로 해보도록 해요. 엄마야. 이거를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뭉쳐갖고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이게 조금 끈적끈적하다 싶으시면요, 일단 소다를 더 넣으시면 돼요. 근데 저는 지금 끈적끈적하고요. 소다를 조금만 더 넣을게요. 조금만. 여기다가 넣고 올게요. 이렇게 섞어 왔고요. 이거를 한 요만큼만 떼갖고 몰드를 한번 떠볼게요. 제가 흐르는 점토도 만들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눌러갖고 이걸 이렇게 빼주면 이렇게 나오죠. 지금은 이대로 원래 이렇게 하고 굳혀야 되는데 안 굳히고 그냥 이렇게 떼서 조금 끈적끈적할 뿐이에요. 이상 조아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